현재 세계는 MBTI가 지배하고 있다. 몇 년 전 MBTI는 대중들에게 널리 전파되기 시작하여 서서히 우리의 삶을 잠식하였다. 지금은 MBTI에 관한 많은 법이 제정되어 있어 사람들은 이에 따라 특혜를 받기도 제약을 받기도 한다.
나는야 박기현, 만 19세가 되는 2022년 7월 29일 바로 오늘 대망의 MBTI 검사를 받으러 가는 날. 과연 내 MBTI는 뭘까? 저분들은 진짜 똑똑한 것 같아. 어떻게 70억 명을 단 16개로 나눌 생각을 하지? 나는 MBTI 결정되는 이 세상이 너무 좋아. 최근에 ENFJ 열풍이 불고 있는데 나도 오늘 ENFJ 판정을 받으면 ENFJ, POSTECH 입학, S기업, 부자?
박희연님, 검사하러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결과지 이쪽에 넣어주세요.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네, 거기 국서원이죠? MBTI 검사관 이유리입니다. 아, MBTI가 8글자인 사람이 나와서요. 아, 네, 생포요?
뭐? 생포? 아씨, 몰라, 일단 튀어.
쟤 잡아!
속보입니다. 포항지구 MBTI 검사장에서 8가지 요소를 모두 가진 박모 씨가 도주하여 현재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이에 국립성격관리감독원 속칭 국성원에서 현상 수배를 진행하고 있으니 목격 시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상 알리는 뉴스 박규인이었습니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내 정체는 뭐야? 난 뭐야? 아, 뭐냐고!
그게 궁금해?
뭐야 이 명함은? 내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안 거지? 믿어봐도 괜찮은 걸까? 내 존재가 뭔지 알 수만 있다면? 그래, 여기서 더 나빠질 게 어딨어.
기현 씨죠? 반가워요. 저는 사수연 박사님의 조교 김유빈이라고 해요. 저희가 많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단 사수연 박사님 한번 뵈서 얘기 한번 나눠보실까요? 곧 박사님이 오실 거예요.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가 기현이구나. 뉴스에서 봤어. 너 MBTI가 8글자라며. 걱정하지 마. 내가 꼭 찾아줄게. 우리 표본실부터 가볼까?
여기가 사수연 박사님께서 소개해달라고 해주신 표본실이에요. 여기서 대화 나누시다 보면 기현 씨 MBTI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분들 갇혀있는 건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에요. 일단은 들어가서 대화 나눠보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조소예요.
어? 근데 아이신데 되게 밝으시네요.
아, 아니요, 저 사실 소심해요.
아, 저는 윤정현이고 저는 ESTP예요, ESTP. 아, 그리고 저 뉴스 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혼란스럽고 좀 힘들어요.
괜찮으세요? 많이 힘드셨겠다. 그래도 저희가 꼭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야, 너 T잖아. 너 공감하면 어떡해. 아, 저 박사님한테 어떡해.
아, 미안. 어떡하지?
그러니까.
뭐지? 조금 이상한데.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네.
근데 정현 씨는 뭐 하세요? 정현 씨, 무슨 생각하세요?
모나리자 눈썹은 누가 밀었을까요? 아무래도 장난기 많은 ENFP?
근데 정현 씨 S라 하지 않으셨어요?
네? 아우, 아니에요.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무슨 이야기 하셨죠?
소혜 씨는 I랑 T 둘 다 아닌 것 같고 정현 씨도 S가 아닌 것 같단 말이지. 아무래도 MBTI론이 틀린 것 같아. 사수연 박사님도 알고 계실까?
뭐야? 이게 다야? 안 되겠어.
기현 씨, 사수연 박사님이 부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기현이 왔어. 여기 앉아. 요즘 MBTI 찾는 건 어떻게 잘 돼가? 감이 좀 잡혀?
아, 아니요. 근데 박사님, 요즘 고민하고 있던 게 있는데요.
어. 응.
혹시 MBTI론이 틀렸다는 생각 해보셨어요?
어? 어, 얘기가 길어질 것 같네? 잠시만.
저기요, 박사님?
감사합니다. 소혜 씨도 분명 I라고 했는데 E 성향을 보이고 정현 씨도 그랬어.
사람 성격은 16개로 나뉘는 거야. 아니, 나뉘어야만 해. 일어났어?
뭐예요 이거? 풀어주세요.
기현아, 너 MBTI 찾고 싶어서 여기 온 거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F는 민초에도 공감할 수 있어야 해. 너 ENFJ 되고 싶다며. 그렇게 만들어줄게.
저 박사님, 밖에 전화가 왔는데 받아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중요한 때 무슨! 잘 감시해!
F? 그래, 뉴스에서 분명. 아이고 내 팔이야. 내 손목 다 장나겠네. 아, 아파라 아파라.
왜 그러세요? 괜찮으세요?
저 잠깐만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진짜 도망 안 갈게요. 저 진짜 아파서 그래요.
아, 알았어요. 대신 도망치시면 안 돼요.
이때다!
뭐야? 어디 간 거야? 도망가잖아! 잡아!
MBTI 세상이 완벽하다고 믿어왔지만 단 네 글자로는 나를 정의할 수 없었어. 이런 진실을 사람들에게도 알려야 해. 내가 이 세상을 바꾸고 말겠어!
네, 잘 보셨나요, 여러분? 박희연 선생님은 기존 MBTI 이론이 틀렸음을 증명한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MBTI 관련 법안의 반대자들이 뭉치면서 결국 MBTI 체제가 붕괴되었습니다. 오늘은 그로부터 100년째 되는 날인데요. 여러분도 오늘만큼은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봅시다. 여러분의 삶은 사회가 아니라 여러분이 결정해 나가는 것이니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